딴따라란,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업데이트가 되는 날. 오늘은 바로 산타 아저씨의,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 상자가 새롭게 체인지돼서 변경돼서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펫 장신구도 다 업데이트가 변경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상자랑 액세서리 상자를 어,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많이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깔 수 있을 정도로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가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선물을 준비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입니다. 여기 산타 할아버지가 오! 오! 와! 새로운 자동차 육 일 남았는데 와, 엄청 이쁘다. 와, 이거 뭐야? 너무 갖고 싶은데? 잠깐만, 이 안에 들어가고 싶다. 와! 마치 요술램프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차예요. 어, 밤하늘이 생각나는 별이 빛나는 그런 자동차 모양의 어, 뒤통수에는 이제 별 엠블럼이 달려있고요. 여기 등도 별이고요. 여기는 오, 천사의 날개를 낀 그런 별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가 되었네요. 이 인승이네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common 등급이랑 뭐 파! 와, 파다! 그리고 <laughs> 하, 어, 핫케이크, uncommon, 뭐 꿀벌 콩콩이? 꿀벌 콩콩이 같은 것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쪽 보면은 와, 장난감 같은 것도 나왔고, 와, 레전더리 너무 갖고 싶다. 그쵸? 자, 그러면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구십구. 자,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자, 오! 스마트폰! <laughs> 누구세요? <laughs> 스마트폰 유모차! 이거는 레어 등급입니다. 오, 납치, 납치. <laughs> 납치, 납치. 납치, 납치. <laughs> 자, 그 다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물 상자에서 많이 준비를 했다고 했죠. 자, 빵! 열려라. 어, 이번에는 포고스틱 벌 모양 콩콩이가 나왔습니다. 우, 이거는 이제 레어 등급이네요. 이게 등급이 레어가 제일 잘 나와요. 이거는 이 일반 선물 상자에서는 일 번이 안 나옵니다.
일반 선물 상자도 한번 열어볼까요? Common 등급 파 탐나는데? 짠! 어? 뭐야, 유모차 나왔어. Uncommon이 나왔다. 세상에, 난 common을 원했는데. 오, 그래도 유모차 또 나왔습니다. 아까랑은 좀 다르죠? 자, 다시. 아! 복스가 부족해? 괜찮아. 조금 있으면은 또 얻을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 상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대형 선물이 있네. 대형 선물에서 일 번 나올 수 있을까? 열어보겠습니다. 짠! 어, 이건 뭐야? 큐피트의 화살 같은 이거 뭐야? 큐피트의 화살은 레어 등급이네요. 영? 이렇게 갈고리 형식으로 이렇게 영? 할 수 있는 거죠. 오, 이번에는 완전 천국이랑 막 동화 속 세상 컨셉인가봐. 자, 그 다음에는 초대형 선물 인형? 나오지 않을까? 레전더리! 아, 포고스틱 또 나왔어. 저기요, 이거 가지실? 저기요, 이거 가지실? <laughs> 나 이거 있거든. 가지세요. 자, 그 다음에 선물 상자에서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나와라! 빰! 아, 이것도 가지실? 이거 저 있어가지고요, 갈고리. <laughs> 막 주기. 자, 초대형 선물 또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어, 하프 갈고리. 아, 아닌데? 이거는 모던 사이클인데요? 어디 있는 거죠? 아, 여기 울트라 레어에 있는 거네요. 약간 유에프오 형식. 어, 없는 거지만 뭐 딱히 이쁘진 않습니다. 바퀴 모양의 불빛이 들어오는 심플한 디자인이라는 거 빼고는 잘 모르겠네요. 제 취향은 아닙니다. 근데 울트라 레어니까 뭐 좋은 거겠죠? 일단은 선물 상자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안 돼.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얼마 안 남았는데? 떠주면 안 될까? 안 돼. 나온 거 또 나오는 거 싫어. 레전더리 나오게 해줘. 어, 안 돼. 나온 거 또 나왔어. 아니, 저렇게 종류가 많은데. 나 이렇게 운이 없어도 되는 거야? 안 돼. 진짜 운 없어. 헐. 두 개 나왔다. 나와라, 레전더리. 어? 새로운 거다. 꿀벌 갈고리다. 어, 이거 가운데 꿀벌이 날아다니고 있네요. 이거, 이게 쏙 쏘면 아프겠다. 이거, <laughs> 이거 벌, 벌 쏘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벌 쏘이는 거잖아. 자, 그 다음. 와, 마지막인데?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쇼, 뿅! 안 돼! 이거 가지실래요? 근데 이거 등급이 울트라 레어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등급이야. 자, 이번에는 여기 선물 상점, 선물 상점이 아니지, 장신구 상점에 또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목록이 싹 다 바뀌었습니다. 막 뼈장식 부티, 공룡 두건, 막 소방도끼 이런 것들이 생겼어요. 원래 있던 것들이 다 없어지고 새로운 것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백 원짜리 로얄 체스트거든요. 이거 삼백 원짜리인데 이거를 사봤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좀 더 울트라 레어랑 레전더리가 나올 높은 확률이 있어가지고 우리 펫들을 꾸밀 첫 번째 아이템은 이것이 뭐죠? 무거운 모루. 아, 모루였군요. 아, 뭘까? Uncommon 등급입니다. Uncommon 등급. 뭐 딱히 좋아 보이진 않아. <laughs> 갖고 싶진 않은 거였어. 좀 이쁜 거, 이쁜 거. 어, 뚫어뻥이다. 뚫어뻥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uncommon 등급 같은데요. 어, plunger 모자라고 하는데 사실상 뚫어뻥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royal chest 과연? 어, 뭐야? Bellflower hat? 우와, 이건 좀 이쁜데? 우와, 이건 등급이 몇일까? 울트라 레어 초롱꽃 모자입니다. 우와, 펫이 끼면 너무 이쁘겠죠? 자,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모델 알비노 고릴라가 아니라 오늘의 모델 북극여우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등에 있네요. 어, 너무 힘들어 보여. 무거운 모루를 꼈더니 어, 여우의 허리가 나갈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모자도 나왔었죠. 모자, 초롱꽃 모자가 나왔었습니다. 초롱꽃. 여기 있다. 초롱꽃 모자. 우와, 꽃모자 너무 이쁜데요? <laughs> 괜찮은데, 괜찮은데? 그리고 뚫어뻥 모자도 나왔었죠? 뚫어뻥 모자를 끼려면은 초롱꽃 모자를 벗어야 되는데. Oh my god, 뚫어뻥 모자 귀엽다. <laughs> 자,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번 주 업데이트도 많이 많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돈을 열심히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전재산이 다 날라갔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